안녕하세요. 3월 14일 3월의 세 번째 주 월요일의 하루 시작입니다. 셀트리온 삼형제 이제 분식회계의 꼬리표가 완전히 끝이 났습니다. 오늘 그거에 대해서 코스닥이 19포인트, 그리고 코스피가 15포인트 0.59%, 그리고 2.16%의 하락이 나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셀트리온 삼형제는 4%, 5%의 그러한 흐름에 긍정적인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셀트리온은 이제 61선을 관통하는 18만원에 머물러 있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5% 오른 7만원대에 안착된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셀트리온도 역시 61선에 대해진 그러한 모습이고요. 일봉상에서를 보게 된다라면 셀트리온 제약도 99,300원 6%대에 상승하는 그러한 모습, 모두 다가 61선을 돌파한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오늘 셀트리온 제약은 한때 10만 9천원까지 16%까지 상승을 했던 모습이고, 셀트리온은 오늘 고점이 8.9%, 9% 정도의 18만 8,500원까지 상승을 한 모습. 이러한 부분은 오늘의 이 고점이 시간이 점차 흘러가면서 모두 다가 이것을 돌파하는, 그래서 셀트리온이 일단은 20만원에 안착하는 그러한 것은 시간의 문제라 저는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오늘 기사를 내용을 잠시 한번 살펴를 보면, 분식회계의 먹구름이 걷힌 셀트리온 삼형제다. 셀트리온 그룹주가 14일 금융당국의 감리 관련 불확실성이 해소됐다는 평가가 나오며 동반 상승을 했습니다. 지난 11일 오후 증권선물위원회는 셀트리온 3개사에 대해 감리 결과를 발표하며 회계처리 기준 위반이 아닌 고의가 아닌 과실이라고 결론을 냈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셀트리온의 이러한 이 증권선물위원회의 이러한 결론은 앞으로 제약바이오에 있어서 감사 기준이 조금 완화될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도 있습니다. 2018년 4년간 이끌어왔던 최근까지도 셀트리온 그룹주는 주가의 발목을 잡았던 주요 요인이 분식회계에 따른 검찰 고발과 거래정지가 우려가 됐는데, 이러한 가능성이 이제 사라진 셈입니다.
금융투자업계에서도 이번 금융당국의 조치가 셀트리온 그룹주 주가의 반등 계기가 될 것으로 보고 있고, 키움증권연구원은 시장에서 우려하는 고의성에 의한 검찰 고발과 매매 거래 정지를 피한 서프라이즈 소식이고 결과 발표 시기도 예상보다 빨랐다라면서 주가 반등이 예상이 되며 합병 추진 여부와 체질 개선에 따라 추가 상승 여력이 충분히 발생할 것으로 전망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충분히 금리 인상에 대한 불확실성이 지나가게 되면은 충분히 올해 셀트리온은 어느 정도의 주가 상승으로 보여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셀트리온에 대한 과징금 부과 여부와 규모 등이 최종 결정되지는 않았지만 과거 사례를 볼 때 부담되는 수준은 아닐 것이란 전망이 지배적이다. 하나금융투자에 따르면 과징금은 위법 행위의 중요도에 따라 위반 액수의 2에서 20% 수준이고 과거 분식회계 관련 과징금을 받은 상장사는 대우조선해양이 45억 원, 삼성바이오로직스가 80억 원 등에 해당이 됩니다. 한편 이번 셀트리온에 대한 금융당국의 감리 결과가 제약바이오주의 업종 전반의 투자 심리에 우호적으로 작용할 것이라는 기대도 커지고 있고, 금리 인상의 그러한 부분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그러한 상황만 조금 잠잠해지고 안정화가 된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글로벌 시장, 우리 금융시장도 어느 정도의 회복 기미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증권선물위원회가 감리를 맡는 회계법인이 신산업에 대해 지나치게 보수적으로 외부 감사에 임하는 것을 자제해야 된다라고 밝혔고, 제약바이오 분야를 첫 회계기준 적용 지원반의 업종으로 꼽는 등 회계 이슈가 더 이상 제약바이오주의 주가에 악재가 되지 않을 것이란 예상하기 때문이다라고 했는데요. 어쨌든 셀트리온은 이제 분식회계의 그러한 족쇄에서 <laughs> 탈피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셀트리온은 오늘 144만 주의 거래량을 보였고요. 지난 금요일에 180% 늘어난 거래량을 보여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역시나 200% 이상의 거래량에 능가한 230만 주의 거래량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장중의 수급을 한번 정도를 보겠습니다. 셀트리온은 오늘 외국인 3일째 순매도를 보이면서 오늘은 88,000주를 매도를 보였고요. 그동안의 기관 투자가들의 남다른 모습을 보여줬죠. 역시 오늘 또 13만 4천 주의 대거 매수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동안의 금융투자 위주는 계속해서 팔았고 보험, 투신, 연기금 위주로 최근에 상승했던 이유, 그리고 기타 법인도 역시 추가 상승했던 부분이 바로 셀트리온이었다. 셀트리온에서 최근에 외국인 대비 기관 투자가들의 우세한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역시 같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에 대해서 공매도의 물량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매도는 오늘 14만 4,700주를 보여주고 최근 들어서 주가가 상승을 하면서 이렇게 공매도의 큰 폭의 공매도, 오늘은 가장 많은 14만 4,000주, 최근 들어서 가장 많은 공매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역시 오늘 공매도는 24만 2천주, 최근에 가장 많은 공매도, 평균가는 31,295원, 71,300원 정도를 보여주고 있네요. 오늘은 그래서 위에 꼬리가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보여주어 있는데 오늘 종가는 7만원 정도, 따라서 주당 1,300원 정도의 공매 세력은 수익을 보는 그러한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상환의 모습을 헬스케어는 18만 주, 지난 금요일은 11만 주의 대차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18만 주 어떤 내용인지를 좀 더 살펴를 본다라면 월요일날 7만 3천 주의 대여자가 외국인에 해당을 하고요. 10만 6천 주가 내국인 증권에서 이렇게 대여를 하고 10만 5,963주가 외국인이 차입을 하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셀트리온을 보게 되면 셀트리온 6만 2천 주를 외국인이 대여하고 고스란히 외국인이 빌려주고 받고 그러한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네요. 일봉상의 모습, 그리고 현재는 나스닥의 선물이 한 70포인트 상승을 하고 지금 8시 반경을 지나고 있는데요. 유럽의 증시도 잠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럽의 증시라 일단은 원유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부 텍사스 원유가 현재 5.7% 103달러를 현재 보여주고 있고요. 브렌트 역시 4.85달러, 85%가 내려가고 브렌트유는 현재 배럴당 107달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금은동, 원자재 모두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고, 은과 동은 현재 2.3%, 2.6%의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그러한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의 유럽의 증시는 2% 정도의 급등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프랑스 현재 시간으로 15분 지연된 상황에 1.8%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독일은 3% 정도의 상승, 영국 역시 상승의 모습, 그리고 유로스톡스 50를 2%대를 현재 상승의 흐름을 현재 유럽 시장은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협상이 현재 진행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우크라이나의 전쟁 피해는 커지게 될 것이고, 러시아는 역시 패전국으로 점점 경제 제재로 인해서 진행이 될 거다라는 생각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최종적으로는 결국에 서방국과 지금은 천연가스의 이런 제재로 인해서 에너지 차원으로서 서방국과 유럽의 좀 심각한 그러한 상황이지만 조금 힘이 들더라도 조금만 더 버텨준다라고 한다면 더 이상의 이런 공산 체제 이러한 부분들에 무력으로 침략을 하는 현재 러시아 중국의 문제를 전 세계 지구촌에서 그러한 행태들이 나오지 않기를 한번 본때 삼아 하는 모습에 좀 보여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조금만 좀 인내하시면 협상은 원활하게 잘 진행되고 강력한 경제 제재는 조금 더 진행되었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을 보여줬으면 하는 것입니다. 일봉상에서도 보게 되면 분봉상에서도 이렇게 보게 되면 셀트리온은 현재 18만원에 안착이 됐고요. 지난 1월 달에 이곳 저점의 형태를 돌파한 그러한 모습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역시도 한번을 이렇게를 살펴보면요. 큰 그림으로 보게 되면 아직은 75,000원 지지라고 하는 8만원대까지는 아직은 도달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지 않겠는가. 속히 이제 8만원 정도에 안착이 되는 서서히 지속적으로 시장의 관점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공매도 세력은 늘어나고 외국인들은 현재 매도 입장이 되는데 개인들과 기관의 합세로 외국인들과 대응하는 그러한 모습이 시장에서 어떻게 나타낼 것인가 지속적으로 관찰해 볼 필요는 있다. 저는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그러한 현재의 대치 상황이, 전쟁 그러한 상황이 그렇게 오래 걸릴 것 같지는 않고 올해 2022년에 충분하게 우리 지금 금융시장은 큰 폭의 성장을 기대하는데 어찌 될 것인지 지켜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선진국 지수의 MSCI 모건스탠리 지수가 좀 통과가 되어서 이제 대한민국이 개발도상국의 그러한 지수가 아닌 선진국 지수에 해당하는, 그렇게 되면은 충분히 새로운 수급이 최소한 50조 원 정도는 들어올 수 있는 여건, 그러한 상황에서 올해 또는 내년 정도에서 충분히 코스피가 4000 시대에 도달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의 이 셀트리온 삼형제의 그러한 모습들이, 반등의 모습이 국내의 제약바이오에 좀 훈풍이 불어오는 그러한 오늘의 모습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고요. 그리고 이번 주에 금리 인상 부분 우리 시간으로 17일 정도가 되겠죠. 0.25%냐 0.5%냐, 영국과 캐나다는 0.25%의 금리 인상을 단행을 하고 미국은 0.25를 좀 더 생각을 하는데, 코로나 상황에서 과연 0.25냐 0.5%냐, 어쨌든 한 번 정도는 일단은 나와야지만 불확실성이 조금 더 낮아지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동안에 셀트리온 주주님들 얼마나 고생이 많으셨는지, 앞으로는 이제 매출 2조 원 시대로 들어서면서 충분히 경쟁력 있는 기업 셀트리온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